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는 이제 도립대학교로 가겠습니다. 고고. 자, 내려가자.
주아 방송 나왔대.
코난쌤 TV 나올 겁니다. 어차피 카메라라서 어차피 마스크 써서 잘 보이지도 않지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세요.
자, 소감 한마디. 소감.
소감을 하라고. 소감?
네.
걔한테 먼저 하고 와.
네, 소감.
여기 어?
소감.
무슨 소감?
이거 가게 된
잠깐만, 야 잠깐만, 나 전화 줘, 나 전화 줘.
아이스크림 누가
소감을 말해주시오.
소감요?
자, 정석 소감.
기분이 좋습니다. 가자! 자, 소감 한마디. 네. 소감.
저작권!
야, 이거 저작권 안 걸려?
아, 그래?
무료야.
어떻게 높여요?
선생님, 이거 무료 음악이니까 마음껏. 선생님.
가자.
대한민국 만세.
오, 반짝!
야, 카메라 어떻게 돼, 카메라.
빰빠바밤 빰빰빰빰.
요
안돼, 제임스.
나무는 이팝나무예요. 벌 조심해.
나 벌.
벌 조심해. 벌도 알레르기가 이거 한번 찍어줘. 이거 이팝나무.
벌독 알레르기 있어.
이거 이팝나무입니다. 이팝나무예요. 왜 이팝인지 알아요?
팝콘처럼 생겨서.
<laughs> 힙합 아니고 이팝.
아니야. 야, 학교에 입학할 때 하는 거야.
선생님, 제가 입으로 하는 힙합을 잘해서요.
입학 그거 유의한 팝콘.
왜냐면은 이팝나무는 찍고 있냐?
네.
이팝나무는 너희들 흰 쌀밥 있지?
아니, 유튜브 각 잡으려고.
흰 쌀밥을 이팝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걸 보면은 흰 쌀밥처럼 생겼어요.
아닌데, 팝콘처럼 생겼는데?
와, 팝콘나무.
팝콘인데?
기름 많이 강아지 많이 팝콘.
팝콘나무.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너만큼은 받을 수 없어.
빨리 와, 아이스크림 먹고 와.
선생님이 사시는 거죠?
쏘시는 건가요?
선생님이 써야지.
오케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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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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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저희는 아이스.
카메라 조심해, 만지는 거 아니에요. 다 골랐어? 다 골랐어? 둘, 넷, 7개야.
네?
둘, 넷, 여섯. 아, 7개구나.
아, 선생님은 안 드시.
선생님은 안 먹어. 선생님 속이 안 좋아요.
아, 그래. 아, 그래요?
네.
선생님의 쿨한 거지.
네.
7,500원이네.
네.
아니, 이것은 정상.
아,
자, 가져가세요, 자기 거.
누나, 이거 더 많이 들었어.
크림멜츠 오랜만이다.
자, 이거 가져가세요. 우리 도립대. 고요.
손 들어.
자, 건너가세요.
오리,
꽥, 꽥 해야지.
오리.
오비! 우리가 짱이지!
병아리.
웃기다.
문어. 조개.
조개는 뭐야? 구이,
오징어.
무침.
오징어 덕땅콩.
자동차.
오징어.
자동차는 뭐야?
부릉부릉.
<laughs> 자, 이제 여기만 건너면은 쭉 가면 됩니다.
가정무침.
두 개만 건너면 돼요.
마크 영상인데.
도착. 직진.
아니에요, 마크예요.
금방 가요. 마크에 나와?
네.
야, 그러면 야, 근데
신호등 건너고, 그리고 요거 신호등 건너서 대각선으로 갈 겁니다.
이쪽으로요?
네.
저 입으로 쏙 빼니까 이렇게 됐어요. 와.
2단 분리했습니다.
와, 아이스크림 고추.
야!
아이스크림 고추.
자,
오리!
야, 빨리 가야겠다. 야, 비 온다. 얘들아, 얘들아, 시간 없어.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와요. 자, 저기 GS25가 보입니다. 다 왔습니다. 다 왔다, 얘들아. 아, 그래? 자, 이제 얘들아 빨리 오자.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고요. 네. 저기 쓰레기통에다가 버리고요.
<laughs>
와, 시원한데 뭐가
가자.
사실 이거는 우산 써도 맞는 비예요.
어!
아, 여기
아니, 여기 비 피하는 곳이야.
치워!
담배 피하는 곳이야.
자, 첫 번째 우리 손소독 할 겁니다.
짜란.
손소독하고 발열 체크하고 들어갈 거예요. 자, 사회적 거리두기 지키면서 한 줄씩.
어.
내가 먼저 들어갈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는 안 되고.
조립하고 한지로 이렇게 모양을 낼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공통되게 이렇게 필통을 조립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저렇게 만드셔서 지금 아까 설명드렸던 UCP라고 하는 프로그램 얘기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잉크스케이프로 공부를 해왔잖아요. 그죠? 그것을 여기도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잉크스케이프와 일러스트 하는 프로그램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 만든 것을 출력, 프린터 딱 누르면 여기로 이렇게 넘어와요. UCP라는 이제 여기서 선생님이 아까 이 기계 얼마라고 했나요? 2,000원. 그지? <laughs> 가격이 비싸서 자꾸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만큼 안전하고 좋은 기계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만 된다면 방학 때도 언제든지 와서 내가 이런 작품을 좀 만들고 싶다. 그럼 와가지고 만들면 좋겠죠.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실제로 이렇게 가동하는 모습 보여줄 거예요. 가까이 이제 천천히 와서 선생님 설명할 때 와서 가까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과 레이저의 높이를 높낮이를 맞춰줘서 이제 커팅 작업이 순조롭게 되도록 하는 작업이에요. 일단 버튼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면은 이거는 이제 밑에 바닥이 올라오는 버튼이에요. 누르면 올라오죠. 또 이걸 누르면은 내려가고, 이거는 이제 포인트가 멈추는 버튼이에요. 예, 일시정지 같은 느낌이고요. 이제 쭉 올려서 여기도 버튼이 있는데 초점 보기 두 번째 버튼을 눌러주면은 레이저가 이동할 거예요. 이거를 마우스 포인트를 가운데로 찍어주면은 이동하죠. 이렇게 해서 가운데로 옮긴 다음에 포커스 축을 이용해서 여기 밑에 보이면은 홈 부분 있죠? 홈 파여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이용해서 밑에 대준 다음에 이 빨간색, 밑에 빨간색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갖다 대서 이 홈에 잘 맞도록 올려주는 거예요. 다 됐죠? 그리고 나서 여기 시스템에 들어가서 고정을 누르면은 Z 위치라고 해서 이제 레이저와 바닥의 위치를 말해주는 거예요. 저장을 눌러주고 오른쪽 맨 끝으로 이동한 상태에서 잠깐만요. 이제 합판 목재 MDF라고 하죠. 이거를 이 안에 보면은 이제 벌집 모양 판 있죠. 그 안에 잘 넣어주고 이게 빨간색이 포인트인데 이거를 닫아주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사라졌죠? 이제 이때부터 레이저가 나온다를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은 바로 지금 레이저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은 작업 도중에도 레이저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안전상의 문제로 이렇게 열게 되면은 레이저가 아무리 기계는 움직이고 있는데 레이저는 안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칠 일이 좀 덜하겠죠. 이제 이거를 닫아준 상태에서 이제 아크릴을 자를 거냐 아니면은 이제 MDF 합판 목재를 잘라주냐를 정해줄 건데, 여기 설정에 보면은 여기 재료 데이터베이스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목재에 들어가면은 MDF가 있는데 재료 두께가 가장 중요하겠죠. 재료 두께가 이게 3mm, 3P짜리인데 3mm로 확인을 눌러주고서 이제 이 파란색 버튼을 눌러주면은 시작이 되는데, 그 전에 원래 레이저 가공기 같은 경우는 냄새가 나고 연기가 나기 때문에 환풍구가 원래 필요한데 지금은 공간적으로 그런 게 안 돼가지고 밑에 있는 집진기라고 해서 공기청정기 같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연기를 빨아들여주고 나쁜 공기를 이 안에서 필터를 해주는 기계인데 이거를 켜줄 거예요. 눌러주면 딱 소리가 나고 이 파워 버튼을 눌러주면은 파란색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이제 스타트 버튼 눌러볼 사람 있어요? 눌러보세요. 잠깐만요. 가위바위보 한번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나랑 여기 스타트 한번 버튼 눌러보세요.
오, 불났어.
와,
완전 신기해.
여기 보면 이것도 있지만은 저기 컴퓨터 화면을 보면은 지금 작업하고 있는 화면을 실제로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거를 작업하고 있다라고.
우와.
물론 장갑을 켜고 해주는 게 정말 좋아요. 약간 흉내 나죠?
물티슈 필요한 사람 말해요.
엄청 많이 나오지.
야, 이거는 두 개가 되고
그거 잡으면 안 돼. 거기 잡으면 안 돼.
어머나 세상에 너무 이쁘다.
Unbelievable.
야, 야, 야.
야, 마플이다. 야, 이거 마플 마플. 오, 야, 우진이 거 되게 잘 됐다. 이거는 우진이, 아이언맨은 우진이가 했어. 선생님, 이거 빨라서 막 투명한 안 잡힌 거야.
이제 옆에 라인을 제일 먼저 그려주고 잘라주고 두 번 먼저 잘리면 그리고
좀 더 짧은 거 정리를 해야 돼.
하나는 왼쪽으로
나 아니 우리
저건 뭐야?
동아리가 되는지?
이거 두 개 고장이 났나 봐.
이제 그만해.
야, 완성체.
좀만 더 붙어봐. 여기.
네, 얘가 얇아서 3T라, 3T라.
티가 얇아서 3T라
좀 더 깨끗하게 닦아줘.
닦아서 하는 거야.